인자가 누구예요? 그렇죠. 오늘이 안식일이죠. 오늘 예배 주인은 하나님이고 예수님이죠. 그러죠. 자, 우리 렘넌트들 너무 좋았죠? <laughs> 뭐, 금, 토, 일 지금 연속 집중이네요. 그죠? 여러분 연속 집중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어때요? 계속 집중해서 복음, 각인, 기도, 뿌리, 전도, 체질. 그러죠? 여러분이 렘넌트 때 이 영원히 가는 거, 영원한 거, 그죠? 없어지지 않는 거. 세상의 모든 것은 없어진다고 그랬죠. 우리 그 여름 성경학교 때 했잖아요. 그죠? 모든 것은 다 없어져요. 눈에 보이는 거, 육신적인 거. 그쵸? 그런데 영원한 게 있다. 영원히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커서 <laughs> 이제 들어서 어릴 때 여러분에게 그 영원한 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거, 그쵸? 영적인 거. 그게 어릴 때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어지면 이건 없어지지 않아요. 평생. 영원히 가고 영원의 축복과 영원히, <laughs> 영원한 축복과 연결돼요. 그게 뭐예요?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축복, 생명 살리는 일, 나도 살고 모든 사람 살리는 그 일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쵸? 그게 최고 상급. <laughs> 다 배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은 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계속 들어야 돼. 그쵸? 알아요? 아니에요? <laughs> 알아요는 아니야. 그죠? 여러분 아는 것 같고 안 돼요. 그죠? 이게 각인돼야 돼. 뿌리 내려져야 돼. 체질돼야 돼. 어디에? 마음, 생각, 영혼에. 그래서 영원히 가는 게 각인되어지고, 영원히 가는 게 체질되어지고, 영원히 가는 게 뭐 되어져요? 뿌리 내려지고. 이렇게 되어져야지 여러분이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수가 있어요. 그러죠? 그래서 오늘은 그 공과죠. 예수님의 뭐예요? 그렇죠. 예수님의 다른 교훈. 예수님의 다른 교훈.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 말씀이죠. 왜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지 아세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지금 나왔죠. 여러분 기도수첩에 보면 세례 요한은 누구예요? 세례 요한은 누굴까요? 세례 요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laughs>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미리 물로 세례를 베푸신 분이, 예수님 오신 길을 준비하고 닦았던 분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쵸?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 그게 세례 요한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죠? 자, 요한복음 일 장 모기 <laughs> 선생님 모기가 물어. <laughs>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요한이 예수님 보고 뭐라고 그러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쵸? 이렇게 얘기해요. 자, 요한복음 삼십사 절에 보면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했다고 그랬어요. 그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쵸? 예수가 메시아라고 증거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거한 거예요. 그러죠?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은 요한은 사람이잖아요. 우리랑 똑같아요. 그죠? 사람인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이요 창조주에게 뭘 줬냐면 세례를 베풀어요. 물로. 그래서 요한이 저 못해요. 어떻게 내가 가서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제가 세례를 줍니까? 아니야. 너랑 나랑 하나님의 의를 이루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자. 그래서 세례를 주게 된 거예요. 세례를 주니까 그 주는 순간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그 비둘기같이 성령이 예수님한테 임하고 그러죠. 어떻게 뭐라고 돼 있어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선생님 읽어줄게요. 마태복음 삼 장 어, 하늘 문이 열리고 성령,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예수님 위에 임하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laughs> 이걸 안 믿어. 그죠? 예수는 목수의 아들이야.
그러니 세례 요한이 얼마나 믿겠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나중에 세례 요한이 죽잖아요. 뭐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핍박, 지난번에 얘기했죠. 핍박받는 그 속에 답이 있다고 그랬죠. 여러분, 싫어하는 것 속에, 싫어하는 것 속에 진짜 답이 있어요. 진짜 여러분 보기에 이게 축복이다 이게 아니라 반대편에가 답이 있다는 소리예요. 더 안 좋은 것 속에. 우리 렘넌트들은 이걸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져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영적 사실을 몰라요. 그러죠? 영의 세계를 몰라. 그리고 복음이 복음이 아니에요. 뭐예요? 종교생활. 그리고 율법. 그쵸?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하면 죽일까? 그 생각만 하잖아요, 보면. 그래서 어찌됐든지 여러분이 이런 부분을 보면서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인데 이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자, 율법. 안식일 때 뭐 하면 안 돼. 양이 죽어도 그냥 놔둬야 돼. 근데 하나님은 양이 구덩이에 빠졌으면 건져내야지 당연한 거지. 양보다 하물며 사람이 훨씬 더 귀한데 어떻게 병든 자를 그냥 놔두냐. 병든 자를 치유하고, 그치? 생명을 살린단 말이에요. 언제? 안식일 때. 이게 다른 거예요. 여러분, 생명의 관점으로, 복음의 관점으로 보면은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지만 율법으로 관점으로 보면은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죠? 여러분, 어렸, 우리 렘넌트들 충분히 알잖아요. 그래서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잖아요. 어떻게? 귀신 <laughs> 알죠? 귀신 들려갖고 말도 못하고 눈도 보지 못하는 자를 치유해요. 눈도 보고 귀신도 쫓아내니까 바알세불의 힘으로 <laughs> 얻어서 유대인들 그렇게 봐요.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니까 그거 못하는 줄 알아. 근데 아니잖아요. 근원적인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사람 잡고 있는 귀신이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고 말도 하는 거예요. 이런 역사가 지금도 일어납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교훈. <laughs> 자, 여러분이 항상 알아야 될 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죠. 영적 사실. 영적 사실과 인간의 근본 문제, 모든 사람의 문제, 모든 사람들의 문제, 사람의 문제.
이건 어디만 나온다? 성경에만. 성경에만 나오죠. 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자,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보면은 미련한 자는 그의 마음에 누가 없다? 하나님이 없다 한다고 그랬어요. 창조주 하나님은 영이세요. 눈에 안 보이죠. 이런 사실을 유대인들은 몰라요. 그러죠. 알 수가 없죠. 그들은 영적인 거 아닌 육적인 거, 오직 먹고 입고 자고 싸고 <laughs> 육신적인 거, 알겠죠? 눈에 보이는 그것만 알기 때문에 이 영적인 거를 볼 수도 없고 얘기를 해도 깨닫지를 못해요. 그러죠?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간을 만들죠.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렇죠. 창조주 하나님, 전능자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요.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특별한 존재로, 가장 가치 있는 존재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영이 되니라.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었더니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영이신 하나님과 함께, 그래야 행복해. 하나님이신 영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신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그 보좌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예배에 나온 거예요. 그렇죠? 이 축복, 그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모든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 축복 완전히 상실하죠. 그 사건이 무슨 사건? 그렇죠. 창세기 삼 장 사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요. 그쵸? 이게 무슨 문제? 그렇죠. 영적 문제. 인간의 근본 문제. 원죄. 이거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리스도가 필요가 없어요. 메시아를 기다려. 우리의 왕 대신 메시아를 기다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 메시아가 누구예요? 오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죠? 근데 그들은 알 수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인간의 근본도 모를 뿐더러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이 사실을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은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 하나님 어디 있어? 하나님 보여줘봐. 이렇게 얘기하죠.
이 문제 때문에 인간이 모든 고통이 와요. 행복 없어졌어요. 이 가장 행복할 때가 이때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평안할 때, 그죠? 행복 없어요. 여러분 지금 행복하시죠? <laughs> 행복하시네. <laughs> 왜 행복해요? 그렇죠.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우리를 하나님이 이 축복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이 영적 문제. 그래서 이분, 이 사람들이 영적 문제로 영혼의 문제가 생기니까 결국에는 모든 게 힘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찾는 게 여러분 몰라서 그렇지 우상숭배, 그리고 중독. 우리는 뭐에 중독? 복음에 중독돼야 돼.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중독돼야 되는데 이들은 망할 거 틀린 것을 찾는 거예요. 왜? 눈에 보이, 그렇죠. 영적인 걸 모르니까 눈에 보이는 거, 나 그 부분을 해결받기 해가지고 자꾸 다른 거 찾는 거예요. 틀린 거. 집착하고, 그죠? 그래서 망할 것에 중독되는 거예요. 그러니 다, 당연히 마음, 생각, 욕심, 병이 들 수밖에 없겠죠. 삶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그렇게 센 지옥처럼 살다가 지옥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후대한테 그대로 물려준단 말이에요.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돈 아무리 많아도 이 문제 해결 못해요. 근데 이들은 뭐 했다고요? 종교생활, 나중심, 물질중심, 눈에 보이는 거, 성공중심, 율법, 너 그거 틀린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게 어디 있어? 복음은 다 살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들이 완전히 일곱 번 재앙을 받잖아요. 그죠? 일곱 번의 재앙. 그리고 다 흩어버리잖아요. 왜? 이스라엘 백성은 유대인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니까 그렇게 힘든 삶을 살아야 돼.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전해야 돼. 그죠? 이 문제 절대 해결할 수 없어요. 그죠? 절대 불가능한 문제. 근데 하나님이 방법을 주시죠. 뭐예요? 그렇죠. 오직 그리스도. 우리 렘넌트들은 이, 와, 너무 너무 잘 알아. <laughs> 너무 예뻐. 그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에게 가장 복된 소식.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우리 모세 얘기 들었잖아요. 그죠? 모세 부모로부터 받은 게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다시 우리랑 함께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겠다는 거예요. 왜? 이 사단의 머리 박살 내시기 위해서. 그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말씀 성취가 어디예요? 요한일서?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머리를 박살 낸다고 그랬어요. 그죠? 이 사단의 머리 박살 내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죠? 십자가에서 완전히 박살을 내셨어요. 자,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제사, 희생제물. 자, 우리 대신 양에다가 모든 죄를 전가해서 양이 우리 대신 죽었다니까요. 어린 양. 그래서 지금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간 어린 양. 그죠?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우리 대신 죽으로 이, 죽으셨어. 그죠? 피가 아니면 죄사함이 안 돼. 그리고 이 죄는, 이 원죄는 어떻게? 죽어야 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우리는 죄를 범해서 그 죄값은 사망이에요. 그런데 피로만 죄를 사할 수가 있어. 그래서 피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해. 우리를 위해서. 그쵸? 참된 제사장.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지옥 배경에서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오시겠다고 약속을 하시죠. 그쵸? 포로 때, 노예 포로 때, 그쵸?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다. 하나님 만나는 길. 우리는 하나님 만나면 되죠. 다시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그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길로 우리는 인생의 길을 찾은 거예요. 그쵸? 이 사실을, 이 일을 어디서 이루셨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죠. 모든 문제를 완전히 끝내셨어요. 이 원죄, 자범죄, 조상죄, 과거, 현재, 미래 문제, 그리고 이 영적 문제 완전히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어요. 그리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어. 그래야 사단의 권세를 꺾을 수가 있고 죄 문제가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예요? 그분이 누구예요? 그렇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어. 그렇죠? 이 그리스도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필요해. 항상 필요해. 순간순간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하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그쵸? 이 사실을 진짜 여러분들이 믿고 믿어지는 은혜를 주셔서 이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으로, 내 모든 문제 해결자로 사단 제 저주 문제 해결하신, 참 저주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로 우리가 고백하는 거예요. 그때 누가 완전히 꺾여요? 사단이. 그렇죠. 이 고백을 여러분들이 정말 믿음으로 할 때 하나님이 최고로 기뻐하세요. 모든 축복을 다 주세요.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고 천국 열쇠를 주고, 그리고 뭐예요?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고 흔들리지 않는 축복. 그 완전한 축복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또 보좌의 축복을 누리잖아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어, 우리는. 그쵸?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이 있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축복 받은 우리에게 여러분이 이 복음으로 오늘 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돼야 되겠죠. 영적 사실이 보여지고 여러분 실제로 알고 깨닫고 보여지고, 그리고 내게 가장 구원받은 나, 여러분 렘넌트에게, 구원받은 자에게, 구원받은 자, 자의 축복. 목사님 홀리 얘기하셨죠. 그죠? 홀리. 다르다. 구별됐다. 우리는 다른 축복을 받은 자. 우리의 신분, 구원받은 우리의 신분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주셨고, 불신자는 마귀 자녀. 그쵸? 불신자는 안 믿는 사람, 마귀 자녀. 너무 다르죠. 그쵸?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고 우리의 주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권세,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권세가 있어요. 뭘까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줬다고 그랬죠. 사단을 꺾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원수, 우리의 대적 마귀, 그리고 이 대적 마귀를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불신자는 어떻게 해요? 마귀의 지배를 받고 마귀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순간순간 이상한 선택을 한다고 그랬죠. 그죠? 그럴 수밖에 없죠. 왜? 마귀가 지 아버지예요. 불신자의 아버지, 너희의 아비 마귀, 거짓의 아비. 멸망시키는 게 마귀. 하나님은 모든 축복, 모든 걸 살리고 모든 축복을 다 주시는 분이 하나님. 그분이 우리 아버지, 우리 주인. 그리고 우리의 배경. 우리의 배경은 무슨, 어디예요? 그렇죠. 천국 배경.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배경, 보좌가 우리의 배경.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늘 군대가 동원된 거예요. 하늘의 천군 천사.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그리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흑암의 나라, 성령이 역사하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죠? 이 땅에서 우리는 이 축복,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다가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해서 흑암의 나라가 무너지고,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가지만 불신자는 어떻게 해요? 영원한 지옥, 유황불, 그렇죠. 유황불에 타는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게. 그래서 불신자들, 여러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살아있을 때, 그렇죠. 올 때는 순서가 있어도 갈 때는 순서가 없어요. 살아있을 때 이 복음을 전하라고 여러분을 먼저 거기서 구원하신 거예요. 그러죠? 내가 너희를 택했어. 너희가, 우리가 먼저 택한 게 아니잖아요. 창세전 영세전에 우리를 먼저 택했다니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쵸? 너희들은 내 것이야. 하나님 거. 그쵸? 우리를 하나님이 책임지시겠죠. 그래서 이게 성삼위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가장 우리에게 주신 축복. 나와 우리와 모든 것이 함께 with 임마누엘 oneness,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 성부 창조주 하나님, 성자, 삼저주 문제게 하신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 우리를 보호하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능력으로 지금도 역사하신 그 성삼위 하나님이 어디 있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함께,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그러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고, 그게 보좌의 축복이잖아요. 귀신 쫓아낸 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니까요. 그렇죠? 성령이 역사하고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우리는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렘넌트예요. 그렇죠? 확신 가지세요. <laughs> 여러분, 확신 가지고 이 축복을 누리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하는 거예요. 아, 진짜구나. 이게 사실이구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럼 우리의 가장 필요한 거, 구원받은 나와 여러분의 가장 필요한 거, 그게 뭐예요? 필요한 거. 영적인 힘. 그쵸? 영적인 힘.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신 영적인, 왜? 우리는 영적 존재니까. 영적 존재인 우리에게는 영적인 힘이 있어야 살 수가 있어요. 우리 힘으로는 한계가 와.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했냐? 자, 정시기도, 정시예배, 정시기도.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정시기도하죠. 죽을 줄 알면서도 그러죠. 그리고 다윗이 아침, 저녁, 새벽에 정시기도를 뭐 해야 돼, 우리는. 여러분은 이 말씀을 찾아 읽어도 되고 묵상해도 되고 암송해도 되고 그대로 선포해도 돼요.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 함께 하셔. 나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았어. 나는 사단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 그쵸? 나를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하고 인도하고 역사하셔. 이런 생각만 해도 기도해요. 그쵸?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 영적 존재, 영적인 힘을 얻을. 그리고 무시기도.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한테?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사람 앞에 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일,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죠. 왜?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여러분과. 질문해도 돼요. 그쵸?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 자, 아침에 일어나면 눈 뜨면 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전에 하고, 그리고 집중기도 언제? 예배 때. 지금 이 시간에 집중기도. 모든 생각을 스톱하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그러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위로부터 주시는 보좌의 힘, 보좌의 능력을 얻는 시간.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 그쵸? 보좌의 능력을 얻는 이 시간. 그쵸? 이 힘만 있으면 여러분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걸 할 수 있고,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기도하고 여러분이 이걸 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유목사님 이십사 얘기하셨죠? 이십사 기도. 눈으로 보는 거, 귀로 듣는 거, 우리가 생각나는 거, 입으로 말하는 거, 호흡 다 기도로 연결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 이십사 함께하기 때문에 모든 걸 기도로 연결하면 하나님이 계속 나하고 소통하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단에게 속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올바른 판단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올바른 선택할 수 있고 그 힘을 가지고 여러분이 공부하고 그 힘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모든 걸 기도로 연결해라. 보이는 거, 듣는 거, 생각나는 거, 모든 것 기도로 연결. 이게 하다 보면 되겠죠. 어느 날. 이게 되어지면 이십사 성령 충만. 성삼위 하나님으로 이십사 충만하면 여러분이 오직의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오직 성령 충만받고 권능받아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아, 우리 렘넌트를 보니까 하나님이 진짜 함께하구나. 뭔가 다르구나. 그쵸? 그러면 전도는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영적인 힘, 위로부터 주시는 보좌의 능력, 그쵸? 보좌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리는 거예요. 내 것으로. 여러분 보좌의 서밋, 삶의 서밋, 현장 살릴 서밋, 흑암 문화, 복음의 문화로 바꿀 서밋일 거예요. 그렇죠? 영원한, <laughs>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것 여러분 오늘 각인시키는 귀한 시간, 집중의 시간을 하나님 또 주셔서 감사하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 가지고 복음의 힘과 능력으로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룰 귀한 렘넌트들 이 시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하나님 연속 삼 일 동안 하나님께 집중하며 복음의 말씀을 우리 귀한 렘넌트들의 마음 생각 영혼 속에 깊이 각인하며 기도가 되어지며 그 기도를 통해서 위로부터 주시는 영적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학업하고 그 학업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 렘넌트들이 가정, 가문, 지역과 이삼칠 오천 종족에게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설 수 있는 최고의 축복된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계획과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